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브이아이피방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이러시면 되고, 하루에 요금은 요금이란다. 가입비는 하루에 오천 원, 한 달에 십오만 원이면 여러분들 됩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가입해가지고 여러분들 피박에 강박에 쓰리박까지 받지 마시고, 여러분들 근데 수익 나는 그 수익이나 십오만 원 우리 방에서 브이아이피 방에서 내는 하루에 오천 원이죠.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뭐래. 십오만 원이나 백만 원짜리는 뭐다? 수익률은 뭐다? 똑같다 라고 할 줄 알았죠. 저희 방의 수익률이 더 높아요, 여러분들. 그런 백만 원짜리 뭐다? 그래도는 나몰라라 하는 스타일, 박스테파는 뭐다? 책임지고 종목을 끝까지 리딩, 리뷰를 해주는 스타일. 뭐가 좋아요? 전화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요. 다 해드려요, 여러분에게. 싹 다. 우리는 개인 레슨도 해드리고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릴렉스하게 들어와서 구경하시면 돼. 이해하시겠죠? 여러분들 하루에 오십, 오천 원 투자해갖고 오십만 원 벌면 thank you죠. 뭐 더 이상 뭐 욕심을 버려요. 욕심 부리면 뭐다? 욕심쟁이. 우후. 이해하시겠죠? 욕심쟁이. 우후. 간단해요. 자, 이건 뭐다? SK케미칼 매수하면 월요일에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월요일에 뭐다? 수익을 준다, 안 준다? 준다. 무조건 주게 돼 있어요. 월요일날 SK케미칼. 이해하시겠어요? SK케미칼 따라해보세요. SK케미칼. 모르겠죠? 왜 주는지. 그건 모르면 안 돼. 아이고, 멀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SK케미칼 왜 줘야 되냐? 수익을 잘 봐요. 차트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차트가 추세 상승이란 말이야. 상승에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조정을 주죠. 이렇게 조정 주고 어떻게 돼 나와요? 이십육 퍼센트짜리가 빵 터진단 말이야. 지금 어떻게? 일 일, 이 일, 삼 일 삼 일 조정 줬죠. 밴단이 들어왔어. 앉아서 슈팅 나와야 되는 거예요. 슈팅. 그럼 자, 잘 봐요. 거래대금 여기 얼마 터졌어요? 일조 이천억. 여기 얼마? 삼천억. 여기 얼마? 천. 이나 얼마? 천. 그럼 여기까지 기본 천억이란 얘기야. 천억 터졌다는 얘기 뭐예요? 여러분들, 야가 천억 터졌다는 얘기는 뭐예요? 간단하잖아. 야가 일조, 야가 얼마? 여기 삼천억이란 말이야. 여기 삼천억. 그럼 여러분, 야, 다 단디 보세요. 단디. 야는 삼천억. 삼천억 기본 터져야 된다는 거야. 일 번. 삼천억이 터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 번. 삼천억. 이게 터져야 되는 거야. 삼천억이.
이 삼천억 안 터지면 안 된다. 된다, 안 돼? 안 돼. 삼천억 터져야 되는 거야. 무조건 삼천억. 무조건 삼천억. 이해가시겠죠? 삼천억 터져야 되는 거야. 안 터지면 어떻다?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삼천억이 터지고 어떻게? 그 다음에 오천억 터지고 칠천오백억, 일조가 터져야 돼. 그럼 어떻게 될줄 아세요? 이 장, 이 종목이 어떻게 되나? 그걸 중요한 거야. 빵. 이 묵은 종목도 어떻게? 십오 퍼센트 올라간다고요. 십오 퍼센트. 적으면 십 퍼센트. 난 딱 정해져 있잖아요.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올라간다. 위아래 자르고도 십 퍼센트 먹을 게 있다. 그 이유는 뭐다? 한번 거래량 터진 종목은 누구나 다 알게 돼 있어. 하고 거래량 오엠에이 상승이죠. 여기 오엠에이라 오일 이동평균선을 오엠에이라 하는 거예요. 오엠에이가 상승하면 밑에 오, 거래량이 어떻게 돼요? 죽었죠. 이게 좋은 거야. 오엠에이는 상승하고 거래량이 줄면 어떻게 된다? 거래량이 빵 터진단 말이야. 이렇게 빵. 그럼 야가 엠에이씨디가 어떻게 된다? 빵 돌아서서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빵 떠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야. 머리를 든단 말이야. 이 코브라 근법이에요. 코브라처럼 올라와. 그러면서 다 밟아요. 제가 앞에도 올려드렸죠. 항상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겁니다. 오실레이터가 항상 양봉이어야 돼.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야 돼. 오실레이터가 항상 일봉에서 주봉으로 일봉에서 올라가고 일봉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차트 살아난단 말이야. 안 올라가면 먹을 게 없어. 그럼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 상승. 거래대금 어떻게? 계단식 거래대금 올라가 있다고. 이렇게. 야, 천억, 이천억, 야는 삼천억 기준이야. 삼천억이 터져야 돼. 삼천억 터지고 무겁기 때문에 삼천억, 아까 시가총액 삼조니까 삼천억이 기본이에요. 삼천억 터지고 뭐 한 오천억 터졌다. 딱 오천억 여기까지 터졌다. 오천억 터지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이런 봉을 하나 먹는 거예요. 그럼 야의 가격은 뭐다? 십 퍼센트 먹으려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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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삼십, 한 삼십삼만 원? 어, 임팩트. 예, 삼십삼만 원까지 먹을 게 있다는 얘기예요. 야종목. 삼십삼만 원까지 먹을 게 있다. 매매해보세요, 여러분들. 한주 사가지고 매매를 연습해봐요. 삼십삼만 원까지 수익이 간다. 어떻게? 추세가 상승 추세, 엘리어트 파동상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상승. 오 파 상승을 뭐라 한다? 임팩트하다 한단 말이에요. 오 파 상승을 나온 날 차례예요. 오 파 상, 오 파 상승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삼십삼만 원까지 간다. 제목 뭐다? 에스케이케미칼. 다른 종목 백만 원치 사갖고 여러분들, 예? 십 퍼센트 수익 나나. 에스케이케미칼 십만 원 사갖고 수익 나나 똑같다는 원리야.
백만 원짜리 여러분들 백 주, 백 주 가지고 있는 거나 백 주 가지고 있는 거나 여러분들 얼마 이거 삼십삼만 원짜리 열 주 가지고 있는 거나 뭐다? 그냥 도찌 개치야. 도찌 개치. 이해가시겠죠? 열 주, 스무 주, 삼십 주 가지고 있는 거나 백 주 가지고 있는 거나 삼십 주 가지고 있는 거나 뭐다? 똑같단 얘기예요. 퍼센트 수익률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싼 거 찾아다니잖아. 이렇게 묵직한 거 들고 있으면 이렇게 쭉 올라와. 손실도 적어. 근데 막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 변동성이 훅 올라갔다가 화장실 갔다 오니까 훅 내려와 있어. 이래 된단 말이야. 근데 이런 대형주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여러분들 내려올 때도 천천히 내려온단 말이야. 이렇게 빠질 때도. 그럼 어떻게 변동성이 적으니까 어떻게 손실액이 적겠죠. 근데 잡주를 하시면 쭉 올라갈 때 못 팔면 쭉 내려온단 말이야. 그럼 맨날 여러분들은 쭉 내려올 때 팔아. 맨날 밑에서 여기서 팔아. 여기 밑에서 파는 거야. 밑에서. 맨날 밑에서 팔아. 어디서 수익을, 수익 내려고 여기 위에서 팔아야 되는데 맨날 밑에서 파는 거야. 이렇게 주장창 주장창 수익 안 나. 항상 위에서 팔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위에서 여기서 수익 실현. 이해가시겠죠? 제목에 뭐다? 박스테파노TV 있으니까 브이아이피 방은 어떻게 가입하고 싶은 분들은 문자를 많이 남겨주시면 돼요. 주말이라서 제가 오늘 주말은 대체 공휴일이죠. 빨간 날에 쉬는 날이라서 제가 여러분에게 많이 올려드리는 거예요. 종목을 차트 분석하고 수급도 임팩트해요. 지금 막 외국인 기관 대놓고 사고 있어. 그럼 뭐다? 조만간 튄다는 게 뭐예요? 화요일날 빵! 아니면 수요일날 빵! 터니까 그냥 한 주만 가지고 있어봐. 한 주만 가지고 있어. 여러분 어떻게? 돈을 준다고요. 수익나게 해주니까. 연습 매매를 그래 하시라고요. 이해가시겠죠?